그 유튜브에 있는 에비나는 지금 티어가 어디지? 한 demigod쯤 되나? 지금 이제 생방송의 에비나는 폼이 많이 죽은 상태입니다. 네. 칠백 점 잃었어요. 그때 에비나구나. 지금 거의 한 천 점 정도 잃었거든요. 예. <laughs> 지금, 지금 유튜브에서 최고점 점수랑 비교를 하면은 지금 거의 한 천 점 가까이 잃은 상태고, 예, 다시 예, 올라, 올라가려는 그런 상태입니다. 예. 열심히 달려보자.
보고 싶으니까 지금 갈게요. 저기 사람을 찾아주신다고 들었는데 그것은 과격한 사람이네요.
<clears throat> 오케이. 요거는 맵 리딩이 좀 좋았다, 그쵸? 살짝 보이, 보이자마자 바로 그냥 요것도 바로 가보자.
좋아해 줄 거죠? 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. 생긴 것 같네요.
이번엔 블링크 없어서. 오! 어, 젠장. 너무 아쉽다, 이거는.
팀원에게 빠르게 가도록 도와주.
천천히 가보자고. 약간 끝까지 가면 무조건 내가 이긴다는 마인드로 천천히 할 수 있는 플레이를 다 해봅시다.
돼요.
다르코가 아까부터 좀 느낀 건데 센스가 좀 있음. 약간 airborne 쓰는 거 보면은 음... 테오도르 까비.
지금부턴 조심해서 움직여야지. 천리길도 한 걸음 그래서 배운 말이에요.
파출은 안 됐지? 아깝네. <clears throat> 까비. 돈 쓰는 건 막자 얘들아.
이번엔 이쪽으로. 곰돌이에요.
제가 좋아서 괴롭히는 거라면
나이스. 요거는 템 차이가 좀 났고 자리도 우리가 유리했어서 기다렸다가 생나를 일단 노려보죠.
잡지에서 배운 그들이 정말 멋진 곳이네요. 만약 제가 물에 빠지면
이발을 물면 좋을 텐데 물기 빡세겠다.
빨리 이제 좀 유명해진 것 같아요. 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. 역시 알았어요.
오케이.
쓰레기통 뒤지는 걸로 뭐라 하진 않겠죠? 방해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
양각이네.
이 녀석도 좋아해 줄 거죠? 천리길도 한 걸음 자, 더 확실하게 보는 편이 좋겠죠?
나이스. <clears throat> 얘네 틀어 막아야겠는데? 개울에 한 팀 더 있을 수도 있긴 해요. 근데 씨씨가 켜져 있었어서.
선물이에요. 이번엔 진짜죠? 가지 말라는 곳은 이유가 있겠죠? 이 녀석도 좋아해 줄 거죠?
오케이. 오, 핑퐁 좋았다잉? 너 왜 어떻게 살았냐?
또 한 걸음부터 잡지에선 배운 말이에요.
이제 곧 운석이 떨어질 거야. 머리 조심해.
못 살렸다.
방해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
에? <clears throat> 나갈 준비합시다. 입막할라나? 뚫을 수 있긴 한데.
이제 좀 익숙해진 것 같네요.
펠릭스의 라우라라.
교육이 필요하겠어.
좋아해 주셔서 최고라는
음, 하필 마커스라 시간이 좀 많이 끌렸네.
충분히 본 것 같아요. 조심해서 있어요. 천리길도 한 걸음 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. 다른 사람들이 질투하는 거 아닐까. 천리길도 한 걸음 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. 든든하게 걷잡을 게 없어요. 역시 헤비가 잘했어요. 고양이는 아니고요. 어쩐지 좋은 이름이 될 것 같네요. 약해 보인다고 돌렸다가
루미에게 가면
같네요.
오케이.
근처에 생명의 나무가 자라날 곳이 있어.
가지 말라는 곳이
아직 포기하지.
아, 막 겁나 세네.
적에게 피해를 줄 수 있는 키오스크가 활성화되었어. 모아둔 크레딧으로 아이템을 구매해봐.
부끄러운데 친구가 타겟을
일단 뭐 여기까지는 완벽하죠.
쳤군요?
사이클 빡빡하게 굴리면서 돈도 제때 잘 썼고 힐도 어느 정도 잘 먹은 편이고.
이제 좀 익숙해진 것 같네요.
써. 그걸로 강력한 아이템을 만들 수 있어.
했어요.
있어? 그런 경험이 있다면 꼭 말해줘.
음, 이제 다른 곳으로 이동할까요? 친구가 될 수 있었을 텐데. 못 됐어요.
오케이.
이제 최후의 전투야.
선물이에요. 멋진 모습 보고 싶어요. 물론 멋진 모습은 없지만
나이스. <clears throat> 어, 좋았다, 이솔. 마지막에.
여기는 일. 목표 달성 완료했습니다.
<clears throat> 아이솔 잘했으니까 닉 한번 읽어주세요. 닉 뭔데요?